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열정의깃발입니다. 오늘은 예, 쯔꾸르 게임을 음, 해보죠. 예, 아, 조이스틱으로. 뭐, 예, 쯔꾸르 게임 조이스틱으로 해봤자 아무것도 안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 어쨌든 이거는 암네시아랑 비슷한 게임입니다. 근데 그게 이게 투디인 게임이고요. 이거는 이제 세이프티판이라고 해서 원래 있던 버전보다 더 쉽게 즐길 수 있는, 예, 그런 거거든요. 원래 이걸 통상판으로 깼는데 그거 너무 오래 걸릴까봐 다시 어, 하는데 그냥 예, 쉽게 가기 위해서 이 버전을 고른 겁니다. 아니, 아무리 봐도 예, 열자가 안 보여. 예, 어쩔 수 없지. 예. 음, 그냥 가는 수밖에. 아, 아이 그래. 어, 아이로 가자. 아이, 아이 샵. 어, 됐어. 아이 샵으로 간다. 영국 북부 어느 산 위에 한 채의 연구소가 있다. 생물학과 생리학을 중심으로 여러 분야의 학자가 모여 각자 연구에 힘쓰고 있다. 어우가 기네. 입지는 그다지 좋지 않지만 의학을 포함 비연구원이나 내 뭐야 내빈에게도 오픈된 자세를 취하는 것도 있어 최근은 학교의 사회견학 장소로도 지정되었다. 그러나 그 근처 산기슭에서 살고 있는 주민들 사이에는 좋지 않은 소문이 돌고 있다. 그 연구소에는 뭔가가 있다는. 어, 오케이, 좋아요. 예, 피가 뻥 하고 튀기고. 어, 마음에 드네, 씨. 오케이. 그래서 아, 손전등 있다. 오케이, 가져가고. 음, 이 손전등은 맛이 간 것 같다. 오케이, 뭐, 예, 뻔한 내용이니까 예, 아니고요. 상자 뒤져보자고. 골판지, 배터리? 오케이, 예, 배터리가 예, 사만큼 있네. 배터리 나가자죠. 내가 봤을 때 통상판은 이렇게 예, 많은 배터리는 없었을 텐데, 뭐, 예, 많으면 좋은 거니까 많을수록 좋은 거죠, 뭐. 쉣. 대고 보자. 어, what? 야, 갑자기 어두워졌어. 어, 퍽. 버튼이 레알 골 때리게 돼 있어. 됐고, 예. 어, 잠겨있고. 오케이. 어, 오케이, 좋아요. 여긴 또, 예, 뭐 하는 곳이지? 뭐, 예. What the fuck! 잠깐, 예. 작, 야, 작동이 중지됐어. 아, 미, 아니, 미친! 오케이, 예. 네, 안녕하세요. 다 그냥, 예, 빨리 넘기고. 아, 여기도 아닌 것 같네. 이쪽으로 들어갑시다. 뭔가가 있을지도 몰라. 뭔가 안에 서류와 파일이 들어있다. 잠깐만. 도움이 될 것 같은 물건은 없다. 중추신경자극약 참고서. 와우. 겁나 예, 신경 써 보이는 문대, 문, 문대란다. 예. 뭔가가 있네요. 예. 이 정도면 되겠지. 어차피 예, 세이프티 판이라 예, 다치진 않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 쉬운 버전, 어, 어려운 버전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스태미나랑 뭐 그런 게 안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 예. 중추신경. 자, 이거 외웠기 때문에 이제 얘 버립니다. 네. 내가 봤을 때 이제 저쪽으로 가야 되겠구만. 뭐 봅시다. 문이 망가져 있다. 열 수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여기에 빛이 찰지네요. 이쪽으로 가보죠, 일단. 음, 여기로 가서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환기 덕트다. 여길 지나면 건너편으로 갈 수 있다. 철제지만 노후화되어 있다. 도구를 사용하면 파괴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오케이. 맨, 예. 이거 길을 알 수가 없어. 얘 위에 얘 조그만 미니맵이라도 있으면 볼만할 텐데. 아니, 그게 있으면 사기긴 하겠다. 어, 그러면 헤맬 일이 없는데. 어, 됐다. 오케이, 여기였네요. 와우, 뭐야 이거는. 예. 오케이. 뭐지 이건? 마대 안에 뭔가 들어있다. 연구원의 편지, 뭐 곡괭이, 수통, 통조림. 아, 이거 들어있는 게 많네요. 원래 제가 했던 버전은 들어있는 게 조금 없었는데 엄청 많이 챙겨주네요, 여기는. 뭐 늙은 애도 늙은 애처럼 안 보이는 신비함이 있지. 키들이 다 똑같아. 다른 애가 없어. 됐고, 일단은 곡괭이를, 어, 보내버립시다, 이거를. 오케이, 예, 곡괭이로 여기를 그냥, 어, 보내버리고요. 지나가지. 오, 오, man. Yo, man. 누군가가 있었어. 어, 미친예. 오케이, 저게 예, 우리가 향후 만날 몬스터 중에 하나입니다. 뭐, 예, 곧 만나겠지만 일단 이따가 세이브 한번 해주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음, 일단 이제 지금 만날 거 아니니까. 파일 등을. 그래, 얘 원래 이, 이게 이래 많지 않았단 말이야. 어, 그 되게 많네요. 예. 서류가 놓여있다. 올려보세요. 해놨어. 상당히 많은 걸 수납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여기서 이걸 씁니다. 뭐, 예. 솔직히 이런 거 다 넘기는 취향인데, 어, 일단 예, 스토리를 알아야 되니까 읽어야겠죠. 쯔꾸르 게임은 예, 요런 식으로 이제 자기 스토리를 예, 알려주니까, 뭐 이것도 예, 그 놈들에 대한 거 얘기하는 거 보면은 예, 음, 뭐 예, 좀비 같은 거를 예, 보게 된다는 그런 예, 예고인 것 같은데, 뭐 일단 예, 저 버리고 이제 이거 쓰니까 이거는 예, 빠이빠이. 솔직히 읽지도 않았는데 뭐 예, 다시 보면 되니까 뭐. 아, 각질. 뭔가 얘 꽉 차 있는 게 보이네요. 일단 봅시다. 어, 뭐 예. 뭔가 얘 피가 얘 범벅이 돼 있네. 오케이, 예, 여기는 얘 피로 범벅된 방이구만. 오케이, 이미 숨이 어, 골로 간 것 같다.
What the heck? What? 방금 얘 문 여는 소리가 난 것 같은데 뭐가 얘 있었던, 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모르겠네. 솔직히 얘 내가 얘 몇 대 맞을 리는 아마 없을 거기 때문에 음, 지혈 도구도 하나면 될 것 같고. 보자. 칠의 깁스를 반입이 걸림으로 각재와 비닐테이프를 어, 각재와 비닐테이프. 여기서 얘 조합을 알려주네요. 예, 각재랑 비닐테이프로 뭐 발을 뭐 빠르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거를 이제 만들 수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 자, 보죠. 우, what the hell. 우, 우, 육 편. Oh my. 어, 오케이. 얘 누가 얘 했어. 저 안에다가 얘 고기를 넣어놓은 거야. 아마 얘 저기 앞에 있는 시체분의, 어, 고기인 걸로 일단, 어, 생각해 봅시다. 음. 하후미는 뭐야? 됐어, 때려쳐. 하후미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씨. 일단 얘 한번 플레이 해봤기 때문에 몬스터가 어디에 있고 어떤 식으로 할지 알아. 어, 뭐, 예. 그래서 예, 사실상 이 긴장감이 없습니다. 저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상당히 옛날에 플레이하긴 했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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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자. 자, 뭐 그래서 얘 저기 문 열고, 오! 후! 예, 이거 이렇게 얘 발걸음 소리가 들려요. 저기 앞에 얘 뭔가 있다는 걸 암시를 해주고 있네. 뭐 좋죠, 그런 거. 그냥 딱 이 앞에 얘 뭔가가 있다 라는 걸 딱 암시하고 있어. 가까이 있으면 발소리가 가까워집니다. 바데다 앙 안에 뭔가 들어있다. 라이터. 어, 라이터 가져가시고요. 라이터는 필요하니까. 통조림 식료는 필요 없어. 역병, 약병 하나 챙겨가 주시고, 뭐 쓸 데가 있습니다. 이게 내 알기로는 뭔가 있거든. 뭔가 있기 때문에 필요해요. 아, 뭐, 예, 그렇다고 예, 너무 쫄 필요도 없어요. 예, 삼 초에 그 뭐지? 원래 이제 바로 쫓아오는데 지금은 이제 쫓아오는데 삼 초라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막 튀어나오니까 뭐 어디서 나올지 모르고 그것만 예, 알면 됩니다. 일단 물을 담아간다. 아, 뭐 얘 물 네 개 있으니까 얘 필요 없겠지. 어. 일단 이 타이머 설정하면은 괴물이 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어우, 괴물이 아니라 뭐 귀신 같은 거. 네, 귀신이 아니지, 그 괴물. 어. 소독약 버려요. Use. 됐어. 아, 뭐 필요 없는 거고.
됐고 보자. 아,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을 깨려다가 얘 뭔가 안 해가지고 못 깼던 걸로 기억하는데? 분명히 내가 뭔가 안 했어. 아, 나, 나, 버, 뭔가 안 한 게 아니라 버그가 걸려서 그랬다. 맞네, 얘 이제 기억났네. 무슨 버그가 걸려서 안 됐거든요, 갑자기? 어머, 가까이 있습니다. 어디 있는지 몰라요. 정확한 건? 어, 저 위에 있네요, 저 위에. 어, 저쪽에 있네, 저쪽. 만약 들키면 화면 빨개집니다. 근데 지금 그게 없죠? 열쇠가 떨어져 있다. 삼 에프에스 연구실. 잠깐만요. 내가 어디에서 얻었었지? 어, 이건 걷기. 어머나. 만났다. 음. 뭐, 얘 일단 만나면, 네, 돌면 됩니다. 어, 돌면서 유인하면은 돼요. 예. 뭐 이렇게 큰 데면은, 예, 그냥, 예, 쉽게, 어, 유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애가, 예, 계속 이러다 보면 지칩니다. 예, 지쳐요. 그리고 이제 찾아다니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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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찾아다닙니다, 이제. 음. 이런 게임 되게 싫어하는데. 뭐 보죠. 아씨, 저길 들어가다가 만날 줄은 몰랐어. 근데 됐고, 이 노래가 끝날 때까지 있다가 이제 천천히, 어, 가면 되겠네요. 아마 예, 저 도는 데 사이에 있을 겁니다. 예. 그것만 조심하면 돼. 일단 지금 예, 근데 확인 좀 해볼라 했는데. 오케이. 열쇠 써서, 음, 열쇠가 떨어져 있다. 동쪽 강당 열쇠. 하, 머네. 음, 머네, 멀어. 갑자기 앞에서 마주치진 않겠지. 오케이, 보자. 어, 갔네요. 갔어. 동쪽 강당이면은, 예, 오케이, 여기네요. 예, 열고. 오케이, 좋아요. 보자. 음, 열쇠가 떨어져 있다. 서쪽 창고 열쇠를 얻었구만. 뭐지? 곡괭이 아니고 식품 아니고. 엔이엘님이랑 저시커님 안녕하세요. 나갔네. 일단은 이거를 음, 봅시다. 쓰고 버려서 다시 있었던 거 어, 하죠. 버리고 읽었으니까 버리고 식료. 진심 다 돌았는데? 저 없어, 저기 돌 데가 더 이상. 어, 백 퍼센트 없어. 음. 뭘 믿고 백 퍼센트냐고? 아, 여기 있네. <laughs> 내가 다 조사했기 때문에. 아씨, 바로 여기에 있네? 이런 미친 얘. 됐어요, 예. 개씨. 에바네. 야, 저기 있어, 얘. 이렇게 망한 얘 저기 돌고 얘 이쪽 돌고 막 했었는데. 아우, 갓. 여기 없겠죠? 제발 없어라. 어, 없네. 됐어. 아, 여긴가? 오케이. 음, 여기가 맞네요. 오니까 이 층 흡사한데 온 것 같아. 아니, 진짜 이거 얘 완전 근처까지 다 깼었는데 이거 무슨 버그 같은 거 걸려가지고 얘 안 돼서. 음. 데리고 보죠. 아, 대체 이게 뭔 버그였던 건지. 일단은 예, 이거 하고 이 층으로 내려왔네요. 어우가 이제 이 층이다. 데리고 보죠. 셰프님 안녕하세요. 아마 이게 두 개여도 상관없을 거야. 음, 두 개여도 예, 백 퍼센트 충분할 겁니다. 그러니까 데리고 예, 이쪽에 나가죠. 쉣.